여기.
N방향 소음기 소리.
왔다.
네.
두 명 왔어.
어디야?
여기.
아,
한 놈 보내고. 어, 또 왔다, 또 왔다. 빨리 보내.
다운, 다운, 다운.
그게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개 아파.
기절이야.
개 아파, 개 아파.
어, 피 채워요.
피차고 있어.
도핑도 해야 되겠네, 미리.
저만큼 좀 먹고 가야지.
조금 있으면 이렇게 개들처럼 올라오겠구만, 일로.
총알 좀 먹고. 이 새끼 뭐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. 이 그지 같은 놈. 씨.
뭐 지금 이거 뒤쪽으로는 못 올라오나?
이, 이, 뭐 하는 거니?
응?
내가 죽였어. 내가 죽였어, 지금.
오,
예, 뭐 친구. 어, 또 왔나? 어, 씨, 깜짝이야. <laughs> 라라, 라라, 라라 발소리가, 와, 씨, 겁나 크게 들려.
두 명,
예, 애들 지금 자꾸 올라올 거라, 지금. 야, 또 여기 또 숨, 여기, 여기 또 숨어 있어야지. 예, 올라오는 길목에 여기 숨어 있어요. 라라 기둥에 숨어 있어요.
다섯 명 남았어요.
아까, 아까 여기 기둥에 있다가 올라오는 다 잡아 죽였거든.
다섯 명. 우리 빼고. 네.
응, 응.
거의 바로 앞이다, 바로 앞. 다음 언덕. 네.
예, 인마들, 여기 올 수밖에 없거든, 지금 이 길로. <laughs> 예, 그러니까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 치킨 먹게 돼 있어요. 아니, 나무, 나무 뒤에 다 숨어 있어요.
어, 저쪽 반대,
이쪽에서 싸우는 소리 나는데?
어, 죄송합니다. 오케이. 난, 난, 난 이 지점만 지키고 있을게, 지금.
어디, 어디, 어디서 쏜 거야? 어디서 쏜 거야?
십팔 초. 응.
내려갈 준비해야 돼요, 이제. 여기, 여기 바로 앞으로 내려가면 돼요, 일로.
여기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? 어디?
아, 여기 좀, 조금
어디 갔어요? 저, 저, 조심해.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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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많이 쏘네.
네 명 남았다. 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
밑에 누가 있는데?
저 있는데 안전해요.
네, 여기 안전하네.
여기 밑에 소리 나는데?
오, 저기, 저기, 저기.
어, 저 밑에 한 명.
오, 저기, 저기.
어디?
오! 뭐야? 헤드샷 맞았어.
풀도, 풀도핑이야, 풀도핑.
어, 뭐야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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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쏘는 거야, 지금. 어디 쏘는데? 지금 밑에, 바로 우리 밑에 있어, 지금.
밑에, 밑에, 밑에. 네. 그러면 잠깐 비켜봐요, 소리. 비켜줘.
어? 아, 저기 올라오려고. 아, 거기서 어디 죽냐? <laughs> 나 살려줄게. 알았어, 가만히, 가만히 있어. 지금 남은 놈이 지금 밑에 있는 놈밖에 없나, 지금.
뚝배기 날라가네.
도핑 계속해, 도핑.
아직 세 개 남았지.
바로 밑에 있어요, 밑에.
알았어, 비교, 비교봐.
연막 없어, 나.
밑에.
안 보인대, 근데 나. 어디 있단 말이지?
아, 또 맞았어, 머리.
아, 또 맞았어, 머리, 나도. 뭐지, 이렇게 잘 맞히지?
아씨, 안 보이, 안 보인다.
머리? 아, 근데 가, 그냥 가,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못 살리겠다.
못 살려, 못 살려, 그냥 가.
어어어어! 못 살려. 지금 나도 죽겠다. 어디, 어디 가야 되는지. 떨어, 떨어지겠다. 죽었다, 내가.
어, 죽었다.
<laughs> 죽었다. <laughs> 자리,
이걸.
못 먹어, 이거. 야.